네, 안녕하세요. 고란입니다. 이번에 찍을 영상은 다회차, 사 넴, 타이탄 터틀 모의전으로 이제 최대한 데미지 뽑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합은 카오리, 마코토, 토모, 수마키, 스코로, 이제 거의 상남자식 딜로만 승부 본다 이런 덱입니다. 네, 택틱 보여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유버 찰 때까지 좀 빠르게 돌려줍시다. 그리고 거북이 이제 숨습니다. 처음 토보의 유버는 그렇게 데미지가 센 편이 아니기 때문에 써줘도 됩니다. 처음에 이제 딱 때렸을 때 스코로 창까지 동시에 이제 반각 타이밍이 맞게 되는데 이때 유버를 다 난사해 줍시다. 바로 카오리 회복시켜줍니다. 토모 유버 차면 바로 써주고 바로 카오리 유버 써줍니다. 이때 여기서 수마키의 유버가 차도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쓰면 안됩니다. 여기서 이제 창 찍기 전에 해야지 데미지가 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안 죽을 수 있어요. 어? 찍을 때 바로 유버를 써가지고 데미지를 냅니다. 네, 회복시켜주고 하울링 들어가면 유버, 네, 카오리 쓰고 유버딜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절대 유버 쓰지 말고 대기.
네, 이러면은 이제 거의 무버급으로 백오십만 정도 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해 보여요. 이거 좀 더 잘하면 데미지 더 나와가지고 유버가 찰 수 있다고 하는데 대충 이런 택틱으로 돌아간다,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데미지 잘 내면은 그거는 이제 따로 제가 설명을 안 하고 영상으로만 딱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